Toolbox에서 Ellipse Tool을 선택을 하시고요. Composition에서 드래그하고 Control Shift 키를 누른 채로 마저 드래그해서 정원을 그리겠습니다. Selection Tool을 선택하시고요. Layer를 클릭하고 Alt Control Home 키를 눌러서 중심축을 원의 센터에 배치하고요. 다시 Control Home 키를 눌러서 원을 composition의 센터에 배치하도록 합니다. 프로젝트 패널 빈 곳을 더블 클릭하고 회전시킬 이미지를 선택하고 Import하고 타임라인으로 드래그해서 배치를 하시고요. 축소를 하겠습니다. S 타자 하시고요. 스케일에 삼십을 입력해서 축소하도록 할게요. 나비 layer를 복제하기 위해서 일 번 layer를 클릭하시고요. Control D키를 눌러서 필요한 만큼 layer를 복제를 해줍니다. 눈금자를 표시하고 안내선을 추출하도록 할게요. View 메뉴에서 Show Ruler 선택하시고요. 눈금자를 드래그해서 원의 센터에 이와 같이 안내선을 추출을 해줍니다. 그리고 안내선을 참고해서 원의 주변에 나비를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안내선은 눈금자로 드래그해서 다시 집어넣어 주시고요. 눈금자를 숨기기 위해서 View 메뉴에서 다시 Show Ruler 메뉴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이제 원 layer는 눈 아이콘을 클릭해서 꺼 놓으면 되겠습니다. 나비 회전을 위해서 Null 오브젝트를 생성하도록 할게요. Layer 메뉴에서 New, Null 오브젝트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Alt Control Home 키를 눌러서 중심축을 Null 오브젝트의 센터에 배치하시고요. 다시 Control Home 키를 눌러서 Null 오브젝트도 composition의 센터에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상단 나비 layer를 클릭하고 Shift 키를 누른 채로 최하단 나비 layer를 클릭해서 모두 선택을 해 주시고요. Parents 돼지꼬리를 Null layer로 드래그해서 떨궈 놓습니다. 그리고 Null layer 클릭하고 R 타자에서 로테이션 옵션 펼쳐주시고요. 로테이션 스탑워치 클릭하시고요. 십 초로 이동하겠습니다. Time code 클릭하고 십 점 입력하고 엔터키 쳐주시고요. 로테이션의 왼쪽 수치에 이를 입력하고 엔터키를 치겠습니다. 재생을 해보면 나비가 이와 같이 회전이 되는데 나비 자체도 회전이 됩니다.
나비가 수평을 유지하면서 회전되게 하려면
홈키를 눌러서 인디케이터 영 초에 놓으시고요. 일 번 나비 레이어 클릭하고 Shift 키 누른 채로 최하단 나비 레이어를 클릭해서 모두 선택해 주시고요. R 타자에서 로테이션 옵션 펼쳐주시고요. 로테이션 스톱워치 클릭하시고요. 십 초로 가겠습니다. 타임 코드 클릭하고 십 점 입력하고 엔터키 쳐주시고요. 로테이션의 왼쪽 수치에 이번에는 마이너스 일을 입력하고 엔터키를 칩니다. 홈키 눌러서 인디케이터 영 초에 놓고 이제 재생을 해보면
이와 같이 나비가 수평을 유지하면서 회전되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